어느 날 말이에요. 아메리칸 인디언 청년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뉴욕에 사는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백인 친구가. 그 두 사람은요, 오랜 친구 사이였는데 이 인디언 친구가 뉴욕으로 놀러 간 거예요. 백인 친구에게. 그래서 뉴욕에 가보니까 자동차와 사람들로 붐비는 그, 어, 시내를 보니까 막 어리둥절해요. 그랬더니 어쨌든 그 시내를 이 백인 친구와 함께 둘이 싹 걸어가면서 이 얘기 저 얘기 나누고 있는데 그 인디언 친구가 느닷없이 어, 발을 탁 멈추더니 이러는 거예요. 야, 친구, 이 시내에서 귀뚜라미 소리가 들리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귀뚜라미 소리가 들린대요. 그 찻소리, 사람들 소리, 막 그런 시끄러운 와중에도 어? 그 소음 속에서 귀뚜라미 소리를 이 인디안 청년이 들은 거예요. 그때 이 백인 친구가 말하기를, 야, 이 뉴욕 한가운데서 무슨 귀뚜라미 소리가 들린단 말이냐 어? 라고 어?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인디언 청년 이리 와보라고. 야, 한번 가보자. 그래서 가요. 귀뚜라미 소리 나는 쪽으로 계속 둘이 걸어가 보니까 길 모퉁이 한쪽 끝에 넝쿨나무로 된 집의 벽 틈에서 귀뚜라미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가보니까 그랬거든요. 그때 이 미국 백인 친구는 말하기를, 야, 너는 시골에서 살아서 아주 청각이 어, 뛰어나게 좋은가 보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랬더니 이 아메리칸 인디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주머니에서 동전을 하나 딱 꺼내요. 그리고선 그 동전이 있잖아요. 오십 센트짜리를 하나 탁 떨어뜨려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동전이 딱 소리가 나면 땡 소리가 나면서 도르르르 굴러가요. 아스팔트 위에서. 이렇게 굴러간, 어, 굴러가더니 저만큼 떨어진 곳에 가서 어, 딱 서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걸 보고 있던 사람들이 쭉 보고 있었는데 굴러가는 걸 보다가 꼬마 한 명이 얼른 뛰어가가지고 그 오십 센트짜리를 들고 돈 주었다고 좋아하면서 돌아오는 걸 보게 됩니다. 그때 이 아메리칸 인디언 친구가 말을 하기를, 내가 귀가 밝은 것이 아니라 당신들의 귀가 어두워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모든 문제는 관심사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귀뚜라미 소리는 안 들려도요, 돈 소리는 야 들리지 않, 응? 돈 소리는 들린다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이렇게 비웃어가면서 얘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무슨 소리가 들립니까? 아니, 무슨 소리로 들립니까?
바로 거기에 여러분의 사람됨의 모습이 있다라는 겁니다. 마틴 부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명한 신학자인데 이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나와 너, 나와 너, 이런 책을 썼어요. 거기에 보면은 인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내, 어, 나 외에 어떤 대상과의 관계 속에서 가능해지는 것이다 하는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인간의 유형을 어, 말하는데 두 가지 유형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인격적 관계, 대화적 관계를 갖고 있는 그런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인격적 관계와 반대되는 비인격적인 관계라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나와 너, 어? 이런 어, 하는 관계여야 하는데 잘못하면은 나와 너가 아니고 나와 그것의 관계가 돼버리더라는 거예요. 나와 너가 아니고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고 나와 물건의 관계가 돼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다 그러니까 and do냐 and it냐, 응? 이거예요. 그래서 나와 너, 인, 어, 그런 인격적 관계에 있을 때는 내 존재가 인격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나와 그것의 관계가 되는 순간 나라는 존재도 자꾸 비인격화 되어버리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음? 다시 말하면 대화적 관계, 듣는 관계에 있을 때에 인간관계가 존립하고 성립할 수 있다는 겁니다. 대상을 수단으로 하여 버릴 때는 이, 어? 나와 그것의 관계가 되어버릴 때는 들을 필요도 없고 듣지도 않는 그런 관계가 되어버린다면 인간의 인간됨은 결국에는 무너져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인간이 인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느니라. 그런 때가 오겠다는 겁니다. 허탄한 이야기를 쫓아다니는. 지금 여러분들이 세상을 보면 그렇잖아요. 진리는 듣지 않고 허망한 얘기, 참말은 듣지 않고 어? 거짓말 듣기를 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여러분, 듣는다고 다 듣는 것이 아니고 들려진다, 어, 들려진다고 해서 다 깨달아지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듣는 일에 선택적인 청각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택적 청각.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저거 뭐야, 어? 인격이 있다는 겁니다. 가려서 듣는 거예요. 많은 소리 중에서도 내가 들을 수 있는 것만 듣고 있는 거예요. 가장 큰 소리가 여러분 무슨 소리인지 아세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소리는요, 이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래요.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 그런데 우리가 그거 못 듣잖아요. 아주 높은 소리도 못 들어요. 과학적으로도 아주 우리가 꼭 필요한 소리만 골라서 듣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나마도 많은 소리 중에 내가 듣는 소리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입맛과도 같아요. 여러분, 입맛도 성향이 있잖아요. 그건 절대적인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음, 어, 음식이 있지만 내가 먹는 것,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따로 있잖아요. 어떤 분은 국수를 좋아해요. 어떤 분은 밥을 좋아해요. 어떤 분은 찌개 종류를 좋아하고 어떤 분들은 뭐 볶은 걸 좋아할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식당에 가보면 확연히 드러나요. 그래서 어, 자기가 좋아하는 거 위주로 시키려고 노력하잖아요. 그것만 내가 좋아하는 거예요. 응? 그런데 그것은 어디서 오느냐? 내가 먹던 대로, 내가 익숙한 대로, 내게 어, 이미 형성되어진 대로, 형성된 그 입맛에서 비롯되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입맛이라는 것인데, 어? 우리가 먹던 음식을 좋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인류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십 세가 넘으면은 네 살 때 먹던 음식을 좋아한답니다. 제가 전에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음? 먼저 교회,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재벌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초대해서 뷔페를 쫙 차려놨어요. 응? 많이들 드시라고. 아주 성가대하고 교육자들을 초청해다가 근사하게 그냥 아주 그냥 쫙 차려놨어요. 그러고서 많이들 드시라고. 그런데 자기는 한쪽에서 누룽지 끓여가지고 그 된장찌개하고 이렇게 쪼그리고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맛있대요. 응? 나이가 들어가니까 어렸을 때 먹던 음식이 생각이 나고 그것만 맛있게 느껴진다는 겁니다. 응? 길들여진 대로 어? 입맛이 가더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길들여진 대로. 여러분, 귀도 듣는 성향이 있어요. 귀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귀도 길들여진 대로 듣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응? 악한 습관에 빠지게 되면요, 귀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뭐, 어? 욕을 많이 듣고 사는 사람은요, 욕이 아니면은요, 말이 아니라고 느낀대요. 우리가 그것도 알아야 돼요. 욕으로 해야만 듣지 조용하게 하는 말은 안 들린대요. 차분하게 좋은 말로 하면은요, 아이고 어느 개가 짖는가 보다 그냥 그러고 만다는 거예요. 응? 욕을 해야만 듣지. 제가요, 아주 슬픈 얘기를 하나 들은 적이 있어요. 철원에 가면 대한수도원이라고 있어요. 대한수도원 뭐 기도원인데 거기 무슨 그 이제 행사도 있고 해서 이제 강사로 이제 한번 갔었던 일이 있는데 거기서 들은 어, 간증을 들었던 얘기예요. 이 여자분인데 이분이 창녀 생활을 한 거예요. 접대부죠. 응? 십여 년 동안 하고 그리고 회개하고 나서 예수를 믿고 전도사님이 되었어요. 그분이 간증하는 거예요. 이분이 간증하기를 뭐라고 간증하느냐? 자기는 전도할 때 길에 다니면 창녀들에게만 전도를 한대요. 응? 그래서 물었죠. 아니 창녀라고 써붙여 있는 것도 아닌데 그거 어떻게 알고 어? 그 창녀에게만 전도할 수 있느냐 그랬더니 내 눈은 못 속입니다. 딱 그러더라고요. 내 눈은 못 속입니다. 아무리 요조숙녀처럼 차리고 지나가더라도 딱 보면 야, 너는 창녀다. 응? 자신이 안 돼요. 응? 그러면 그를 따라가서 전도를 하는데 어떻게 전도하느냐? 어깨를 갖다 한 대 딱 때리면서 이런대요. 응? 딱 하고 때리면 휙 돌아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야, 예수 믿어. 지옥 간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전도하냐고. 친절한 말로, 어? 좀 좋은 말로 이렇게 전도를 해야지. 응? 그랬더니 아주 가슴 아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응? 그분이 말하기를 우리네 세계에서는 친절한 말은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자기들 세계에서는 친절한 말이라는 거는 다 전부 다 가짜라는 거예요. 남자들이 와서 아이고 아가씨 예쁩니다. 뭐 상냥하네, 뭐 어, 늘씬하네, 멋있네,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너 어? 이렇게 말하는 거, 욕하는 것처럼 말하는 거, 이것만 진짜라는 거예요. 응? 너 죽어. 그것만 진짜로 들린다는 말이에요. 이 여러분 얼마나 기막힌 이야기입니까? 응? 어떤 아주머니가요, 부부간에 너무 싸움이 심해서 만날 때마다 부부가 그냥 자꾸 부딪혀 싸워요. 자꾸 싸우니까 아유 좀 계속 이렇게 싸우는 것도 그래서 어 이럴 수 무슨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어 티비를 딱 켰대요. 그러니까 방송에 아침마당이 <laughs> 나오더래요. 그래가지고 아침마당을 딱 보니까 응? 아침마당을 트니까 거기에 나온 사람들이 하루에도 몇 번씩이라도 사랑한다는 말을 하라고. 계속해서 사랑한다는 말을 하라고. 그래야 그 가정이 행복해질 거라고 말을 하더래요. 어? 마음으로만 그러지 말고 어? 정말로 사랑한다고 입으로 뱉어서 어? 그렇게 말을 해보라는 거예요. 응? 그래야 어? 잘 된다고. 그래서 저녁에 남편이 있잖아요. 다 들어오고 술 취하고 들어온 남편을 놓고 사랑해요, 사랑해요, 뭐 이렇게 이제 한마디 했나 봐요. 여보, 당신을 사랑해요 했더니 너 미쳤냐?
그러더래요. 너 미쳤냐? 응? 여러분, 사랑한다는 말이라도요, 항상 듣던 말이라야, 어? 그것이 있잖아요. 마음에 와닿는 거지. 어느 날 갑자기 한번 찾아와서 다가와가지고 뭐 사랑한다? 아, 안 되는 말인가 봐요. 응? 오히려 조롱하듯이 들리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누구 칭찬을 한번 해보세요. 칭찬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칭찬을 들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잖아요. 에? 그럼 그 사람한테 있잖아요. 칭찬해 보세요. 뭐라고 그래요? 비웃는다고 그러잖아요. 조롱한다고 그러잖아요. 너, 나 지금 나 놀리냐? 오히려 싸움 나잖아요. 응? 생각해 보세요. 학교에서 공부를 시험을 봤는데 한 친구는 뭐 저쪽에 뭐 일 등한 사람이 와가지고 꼴찌한 친구에게 야, 너 수고했다. 너 열심히 했구나. 어? 그리고 칭찬하듯이 말, 너 약 올리냐? 진짜 큰 싸움 나요. 그렇잖아요. 너 나 지금 가지고 노냐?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응? 터져버리는 거예요. 칭찬도요, 아무한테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이 마음이 삐뚤어지고 괴로울 때 누가 칭찬한다고 하면 그게 바로 들려집니까? 안 그렇잖아요. 오히려 화가 나버리고 오히려 있잖아요. 우람한 치위로 오르지. 응? 이거 누구 조롱하는 거야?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네가. 싸움만 나요. 그러므로 이 듣는 귀가 문제라는 겁니다. 바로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순진하게 듣지를 못하고 순진하게 있잖아요. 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 오랫동안 굳어졌고 비틀어져 버렸고 병들어지고 오염돼 버렸기 때문에, 응? 그것이 제대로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중한 친, 어, 친절한 말도 혹은 칭찬하는 말까지도 자기 자신이, 내 자신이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더란 말입니다. 오히려 그 칭찬이 역겹게 들리고 화가 나게 들리고, 응? 약 올리는 것처럼 놀리는 것처럼 들려버리고 말 때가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겁니다. 파커 제이 팔머라고 하는 분이 어, 이런 책을 썼어요. The Courage to Teach라고 하는 이런 책을 썼는데 현대문화를 어, 거기서 말하고 있는데 현대문화는 무슨 문화냐? 지금의 우리가 살아가고, 있, 살아가고 있는 문화는 단절된 문화라는 거예요. 잘려진 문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먼저는요, 다른 사람과 만나는 거를 싫어한대요. 다른 사람과 만나는 거 저는 괜찮던데 여러분들은 어? 좋아해요, 싫어해요? 응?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하면은 어? 우리 뭐 어? 우리 어? 우리 권사님부터 어? 우리 저기 어? 학생까지 쭉 있잖아요. 우리 여성분들. 어떤 남자가 와가지고 모르는 남자가 와서 아는 척 하려고 무서워서 도망갈 거 아니에요. 아무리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마찬가지예요. 응?
다른 사람에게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을 요즘 현대인들은 다 싫어하더라는 겁니다. 도대체가 만나는 걸 싫어하는 그러한 세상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무섭거든요. 또 하나, 요즘 현대인들은요, 다양한 걸 싫어해요. 여러 가지를 싫어해요. 응? 나는 네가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이거 외에 또 있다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응? 내가 제일 잘난 줄 알았는데 또다시 잘난 사람이 나타나면 그때부터 시기와 질투와 어? 이런 것들이 막 솟아나서 용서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에요. 보기도 싫어하고 그런 마음에 아주 꼴 보기 싫어 이게 있잖아요. 우리 입에서 항상 터져나오잖아요 지금. 그래서 거부하는 거예요. 다양성을 전적으로 거부하는 거죠. 자기 집착에 빠져서 자기가 자기만을 사랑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기 집착에 빠져가지고 자기와의 세계를 전혀 자기 외에는 전혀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남을 용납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에게요, 어, 가서 한번 이래보세요. 이야, 너는 참 못생겼는데 쟤는 엄청나게 이쁘더라. 그 말 한마디 해보세요. 아마 어? 그 자식과 부모의 관계도 잘려버릴 거예요. 절단 날 거예요. 음, 그런 것처럼. 음? 자기 자신이 빈곤해지고 나니까요, 피해의식에 매여가지고. 음? 요즘 사람들은요, 너무너무 피해의식에 젖어 살잖아요. 누가 나를 해치지 않을까? 누가 나를 업신여기지 않을까? 누가 나를 형편없다고 하, 어, 하진 않나? 누가 있잖아요. 귓속말만 하면 내 욕하지 않나? 응? 그런 거 여러분 안 느껴보신 분 있습니까? 응? 누가 나를 형편없다고 하나? 겁이 나서 만사를 도전적으로 어? 쌈딱처럼 그냥 달려들기나 하고 투쟁적으로 대하고 경쟁적으로 대하고 그리고 피상적으로 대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음. 말을 하지는 않지만 듣지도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슬픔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겁니다. 모처럼 듣는 중요한 우리의 복음까지도, 주님의 그 말씀까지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까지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누가 나를 사랑한다? 예수님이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어, 당신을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고통당하셨습니다. 응? 그런데 이 사람은 그래요. 그, 그분이 왜 나를 사랑? 사랑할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응? 그러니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잖아요. 사랑을 받아보지 못했으니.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길가에, 길가와 같은 마음이라고. 그래서 아주 닳고 닳아서 거기 어떤 종자가 떨어져도 그 길가에서는 어? 그 땅 속에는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닳고 닳아서 그 씨앗이 아무리 있잖아요. 들어가서 살아나려고 할지라도 그 기, 길 위에서만 멈, 어, 맴돌고 떨어져 있으니까 새가 와서 날름 물어가지고 가서 먹어버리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돌짝밭과 같은 곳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소위 작은 그 틈 사이 있잖아요. 보도블록 보면 사이사이에 어? 민들레도 나오고 잡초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 틈 사이로 씨앗이 들어가긴 해서 자라기는 하는데 여러분 그거 뽑아보셨습니까? 풀이 질기기는 하지만 뿌리가 짧은 거. 저는 제가 뽑아봐서 알아요. 교회에서 있잖아요. 그거 제가 다 뽑았었거든. 뽑아봐서. 그러면요, 다른 땅에 있는 것들 뿌리가 깊이 일자로 쭉 내려가는데 그 틈 사이에 있는 것들은 길이가 짧아요. 그래서 그냥 쭉 그냥 앉은 채로 막 여러 개씩 한 번에 잡아 뽑잖아요. 그런 것처럼 깊이가 없어서 피상적으로 받고 건성으로 듣기 때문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싶어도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가시떨기에 주님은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 가시떨기는요, 세상 염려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세상 염려와 재리 같은 그 많은 복잡한 근심, 걱정, 이런 것이 바로 내게 오는 좋은 것들을 다 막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가시떨기로 주님은 표현하셨어요. 그래서 이 복음이 복음성을 말할 수도 없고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고 싶어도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가시 때문에. 그리고 결국에는 시들어버리고 말아버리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 마음이 옥토가 되어야 돼. 좋은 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옥토와 같은 마음이 되어버려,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잡초를 다 제거하고 모든 돌도 다 제거하고 깨끗하고 부드러운 옥토 같은 그런 마음, 그러한 귀를 가져야만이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그 복음을 전적으로 받아들여서 그 복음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받을 때만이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들음으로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요, 설교하실 때마다 성경에 잘 나타나 있잖아요. 어? 설교 때마다 어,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마지막 끝에 가서는 뭐라고 말씀하지요? 어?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나는 너에게 말을 했어요. 씨를 뿌렸어요. 그러나 옥토 같은 마음이 있는 자, 옥토 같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그에게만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고 이루어지고 성취되는 거예요. 그런데 악으로 찌들고 불의로 찌들고 강팍함으로 찌들고 의심으로 병든 그 귀를 가지고서는 아무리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소용없고 그 많은 날들을 어? 오랫동안 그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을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사도행전 칠 장 오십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고. 귀가 할례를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응? 할례가 뭐예요? 세례잖아요. 응? 여러분, 귀가 할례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귀가 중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귀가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귀가 다시 들려줘야 되는 거예요. 응? 귀가 치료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야 복음의 역사는 이루어지는 것이다. 응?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듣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듣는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러한 듣는 내 인격이 중요한 거예요. 말씀의 능력이 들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내 인격 속에서 역사하고, 그리고 구원의 역사를, 중생의 역사를, 거듭남의 역사를 온전케 하는 역사를 이루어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마르다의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가시잖아요. 그래서 음식을 만들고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 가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마르다가 음식 장만하다가 화가 나요. 응? 이 바쁜, 어, 바쁜 때 예수님 어째서 마리아를 응? 앉혀놓고 말씀만 어? 들려주고 있느냐고. 응? 마리아를 좀 나한테 보내서 좀 도와주라고 해주시면 좋겠는데, 응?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말씀이 뭐라고 그랬어요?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응? 정말 이것은요, 제가 목사로서 목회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예요. 응? 어떤 때 뭐 요즘 한 세 곳을 심방했잖아요. 근데 그전에도 심방을 가보면요, 심방 가서 보면은 음식을 막 주방에서 막 장만을 하고 있어요. 우리는 지금 있잖아요, 거기 가서 예배를 드려야겠는데, 응? 이렇게 쭉 뺑 둘러 앉아가지고 이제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데 주인이 들어와 앉아야 예배를 드릴 거 아니에요. 응?
자꾸 분주하게 하니까, 아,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들어오셔서 예배 드립시다. 그러면요, 어? 그 집의 주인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어? 먼저 드리세요. 음식 가지고 갈게요. 그래요. 심방 갔는데 우리끼리 예배 드리래요. 자기가 음식 가져온다고. 자기 집에 갔는데도. 음? 이럴 때마다 저는 마리아를 생각합니다. 음? 여러분, 진정한 대접이 무엇입니까? 정말로 귀한 대접은요, 상대가 말하는 걸 들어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말하는 걸 들어주는 게 진정한 대접이에요. 정말로 귀한 대접은 듣는 거란 말씀입니다. 듣는 마음, 응? 잘 들어드리는 것. 여러분, 효자가 어떤, 어떤 분이 효자인지 알아요? 응? 부모님이 있잖아요. 연세가 연로해서 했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하실 때 많잖아요. 그걸 다 들어주는 사람을 봤어요. 야, 지겹지 않냐? 지겹지. 야, 그걸 다 듣고 앉았냐? 어떡하냐? 들어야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너는 효자 중에 효자라고. 네가 내 친구라는 게 너무너무 자랑스럽다고. 제가 그랬어요. 최고의 효도는, 최고의 충성이요, 최고의 접대는 바로 들어주는 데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귀가 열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요, 사무엘상 삼 장 구 절에 보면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사무엘상 삼 장 구 절. 거기에 보면 누가 나와요? 지혜의 왕 솔로몬이 나와요. 이 솔로몬이요, 스물한 살에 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요, 스물세 살인데 왕이 돼가지고, 야, 이 많은 백성을 내가 어떻게 다스릴 수, 어, 다스릴 수 있을까? 너무너무 답답, 답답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리잖아요. 그리고 그 일천번제를 어, 드리고 밤을 지새는데 그 밤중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는 내게 구하라. 나는 너에게 무엇을 줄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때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히브리 말로 말하면요, 레브 쉐미드란 말이에요. 레브 쉐미드. 레브란 마, 말은요, 마음이라는 거예요. 마음. 레브, 마음. 쉐미드, 듣는다. 듣는 마음. 음? 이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번역할 때 영어 성경에 보면 이것을 wisdom이라고 하지, 번역하지 않고 레브 쉐미드, 다시 말하면 understanding mind, 이해해 주는 마음. 음? 옛날 구역 성경에서는요, hearing heart, hearing heart, 듣는 마음, 그냥 그대로. 하나님이여 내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이게 바로 지혜라는 겁니다.
역사의 소리를 듣고 양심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듣는 마음이 솔로몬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것이 바로 지혜예요. 여러분, 듣는 마음만 있으면요, 언제나 들을 수 있어요. 언제나 있잖아요. 어? 그게 들려오는 거예요. 그것도 있잖아요. 멀리서 멀리 들려오는 게 아니라 가깝게 내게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비우고 믿음으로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응? 그래서 마태복음 팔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극구 칭찬했던 사람이 있죠. 누구예요? 로마 군인 백부장. 응? 백부장 로마 군인이잖아요. 그가 예수님 앞에 와서 뭐라 그래? 자기 종의 병을 고쳐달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야, 그래, 알았다, 고쳐줄게, 너희 집에 가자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뭐라고 그랬어요? 아니요, 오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백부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으로만 하세요. 제가 순종하겠나이다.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어? 데려오고 데려오라고 말씀만 하세요. 그럼 제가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어요? 온 이스라엘 중에도 이 같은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노라. 아주 최고의 믿음으로 이 백부장을 칭찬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어떤 믿음이요? 듣는 믿음. 듣고 순종하는 게 아니라 순종하고 듣는 거예요. 순종하고 듣는 거. 말씀만 하세요. 순종하겠습니다. 이 믿음이 그를 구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비우고 믿음으로 들을 뿐만 아니라 경청하고 집중하고 청종하고 순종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바로 그 심령 속에서 그 인격 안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들을 귀를 가지세요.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